안녕하세요. 꽃피는 신상마을 맹사모입니다.
김 목사입니다.
오늘
김혜용 집사입니다.
<laughs>
네, <laughs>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차 한잔 하면서 얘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여기는 낙동 신상교회 목사님이시고 우리 김혜영 집사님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네, 저는 서울에서 버스 운전을 30년간 일해왔으며 남은 시간을 제가 젊었을 때부터 갈망했던 시골 생활을 하고 싶어서 시골로 내려왔습니다. 인터넷에 찾고 찾던 낙동 신상교회를 택하여 이곳까지 들어오게 됐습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예. 집사님 오신 지가 벌써 작년 12월 달 말경에 오셨지요.
예, 5개월 정도 됐네요.
예. 세월이 참 빠른 것 같아요. 집사님, 처음보다 되게 새까매 타시고, <laughs> 아유, 그러셔서 마음이 좀 쓰이네요.
예, 햇빛을 좀 많이 받았습니다.
<laughs> 아, 일부러 이제 뭐라 그러지?
비타민 D.
비타민 D를 <laughs>
예, 예. <laughs>
<laughs>
섭취 많이 하셨는가 봐요.
예, 예.
예, 예.
저는 시골 교회를 생각했을 때 낡고 조금 허름하고 또 어두운 그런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예, 예,
그런데 인터넷 봤을 때도 그렇고 또 실제로 와서 방문했을 때도 교회가 우선 밝더라는 거.
예, 예.
그리고 목사님이 젊으신 목사님에다가 목회 사역을 보니까 적극적으로 하시는 거 보고 좀, 제가 앞으로 남은 인생을 여기서 지낼 수 있다고 생각하고 또 남은 믿음 생활도 잘 나아갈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을 해서 확실하게 아, 여기구나, 주님께서 인도해 주신 곳이 여기구나 해서 머물게 되었습니다.
<laughs> 예.
예, 집사님이 그런 마음으로 오셔서 그런지 되게 이렇게 저희 교회에 필요한 구석구석에 많이 도와주시고 이래서 너무 감사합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건강위해서 한번, 자, 커피지만, 커피지만, 커피입니다.
커피죠? 커피죠? 예, 예.
<laughs>
저도 이렇게 보니까 이제 오셔서 집사님 많이 봉사하시고 또 집사님 마음 쓰시는 게 귀해서 그런지 교회 분들이 집사님에 대한 애정들을 이렇게 다들 갖고 계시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함께 하고 싶다는 이야기들을 많이 하고, 또 이제 집사님 거처가 결정이 안 되니까 아직 그런 것들 때문에 주변에서 많이 생각들 하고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모든 것이 부부가 함께 있어야 된다는 그 생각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네.
맞아.
예, 몸이 멀어지면 마음도 멀어진다고 이제 60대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이제 진짜 삶의 질이 높여야 할 그 시기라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그래서 예, 마음이 가까이 돼야만이 또 몸도 같이 있고 이러하면은 믿음 생활도 그
네.
예,
둘이서 같이 하면 더 좋지 않을까. 그래서 우선은 제일 먼저 주거가 제일 크게
예,
네, 예, 예.
생각하거든요. 근데 기도하면서 기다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예,
<laughs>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아, 네.
조금 신경은 쓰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신경은 쓰고 있지만은 아직까지 모든 계획은 지금 아무것도 잡고 있지 못하고 있는 실정이거든요.
네.
왜냐하면은 집이 주거가 안정이 안 되면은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제 입장에서는.
음.
집을 안전히 된 걸로 사가지고 주거하는 게 아니고 저는 집을 내 스타일로
직접 지어서, 예, 지어서, 예.
젊었을 때 내가 꿈꾸던 그런
예,
예.
예,
정원과 또 집을 꾸미고 싶어서 하기 때문에 만일에 집을 직업을 있다고 생각하면은 만일에 농촌 농가주택을 구입했을 때 내 일을 그만두고 집을 고쳐야 하기 때문에
아, <laughs> 예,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아직까지는 직업에 대해서는 아무 계획을 안 갖고 있어요.
아,
예, 공부는 하려고 그럽니다.
예. 지금 뭐 교육 같은 거 받으시려고 하던데, 지금 어떤 거 신청하셨나요?
예. 예. 저는 좀
예,
어제 지게차 공부를 좀 해보려고 자격증을 따보려고 갔거든요.
예.
근데 그것도 수월치는 않습니다. <laughs> 제가 나이가 있기
예,
예, 예, 예, 예.
때문에 조금 많이 고민을 되는데 그래도 큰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다시 시작한다는 생각으로
예,
예,
한번 공부를 해보려고 그럽니다.
예.
자격증이 있으면 아무래도 시골에서 지내기가 농촌 생활이 훨씬 이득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농사가 아니고 반찬거리로 이렇게
예.
<laughs>
조금 심어봤습니다.
<laughs> 네네네.
예,
제가 다른 데서 조금 봉사활동할 때 그걸 조금 경험 삼아 이렇게 심어봤는데 이게 조금 적중했는지 잘 크고 있어요.
예. 아, 예.
네, 네,
어,
여러 가지로 쌈 싸 먹을 수 있는 그런 채소를 심어봤는데
예.
예,
저로서는 뿌듯한 마음이 듭니다.
네, 네,
네. 저도 얼마 전에 집사님 댁에 가가지고 상추랑 뭐 적상추 이런 거 뽑아가지고 우리 쌈 싸 먹었거든요.
아, 거기 거기서 나온 거네.
네, 거기서 나온 겁니다.
예, 예,
그래서 집사님한테, 집사님이 없어지면 제가 갖고 앉아세요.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그리고 고추도 심으시고, 예.
예, 따로 지어본 적은 없고요.
예.
예, 제가 명성 수양관이라고 있습니다.
예,
예.
거기 가서 3개월 봉사활동하면서 거기서 좀 많은 경험을 했습니다.
어,
예, 예,
어,
예, 농사를 어떻게, 크게 전문적인 농업인이 있어서
예, 예,
아, 오,
농사를 많이 배우고
네,
네.
저도 거기서 좀 머물고 싶어서 적극적으로 배웠는데 여의치가 않았습니다.
아,
예,
예.
거기도 농사를 뭐 어떤 종류 짓나요? 많이 짓나요?
거기 원로 목사님이 이
예,
아,
농사를 상당히 좋아하세요. 그래서
예,
어,
오시면은 수양 삼아
예, 예,
예,
이렇게 한 바퀴 띠 도는 그런
예, 예.
어, 코스구나, 예.
거기 있습니다. 그래서
등산로도 있고, 예,
어,
한 바퀴 띠 돌고 또 가시고 이렇게 쉬었다 가시고 이렇게 하는 거기 때문에 모든 농산물을 많이 관리하고 있습니다.
네, 네. 아, 어, 그러시구나.
그래서 거기서 조금 짧은 시간이었지만은 많이 배운 것 같아요.
예, 예, 예.
체험을 했습니다.
예,
어, 집사님 짧은 시간에 습득력이 대단하신데요. <laughs> 아,
저는 부산에서
예, 예.
네네.
20살 때 서울로 올라왔습니다.
음.
아, 그러세요. 아, 부산 계시는구나.
예, 예, 예.
근데 우리랑 사투리가 그렇게 안 쓰셔가지고. <laughs> 네네네.
사모님이 고향을 물어봐야 돼.
사모님은요?
예, 예, 영덕입니다.
아,
<laughs>
저도 영덕입니다. <laughs> 그래서 <laughs> 에, 고향 사람.
아, 그렇구나. 나 그건 또 처음 들었네. 아, 아, 예, 예, 예.
네.
그러면 이제 부산에서 올라가셔가지고 이제 버스 운전하셨어요?
예, 버스 운전만 딱 30년.
<gasps> 오, 예, 예.
10년만 해도 대단하다. 30년이면은 한 가지 일을 30년 동안 한다는 건 진짜
진짜 대단하시네요. 예.
마을버스 빼놓고 시내버스 운전.
대단한 겁니다. 아, 예, 예.
아유, 대단하셔요.
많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큰 사고 날 뻔 그런 경우도 많이 있었지만은 하나님의 은혜로 그때그때마다 막아주시고 정말로 증인이 잘 서주지 않으면 내가 굉장히
어, 어, 네,
예, 예, 예,
불리한 그런 입장인데도
예.
하나님께서 긍휼히 여겨주신 게 좋은 증인들이 나타나셔서 또
네,
네, 예.
확실하게 내가 잘못이 없다는 걸
어,
네, 네, 네.
그때그때마다 피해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피할 길을 항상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예,
네,
예, 네,
생각해서 많이 체험했습니다. 신앙은 제가 어릴 때부터 조금 그때는 다들 그랬지만은 교회 가면 맛있는 거 주고
예.
네, <laughs>
<laughs> 네.
또 일하기 싫을 때 교회 가면 놀 수도 있고 또 여름 성경 공부 가면 또 노래 부르고
예,
예, 예, 예.
이러는 게 재미는 있었어요.
예, 맞아요.
네, 네, 네.
예.
어쩐지 모르게 재미는 있었어요.
예, 수련회도 가고.
예, 그런 재미로 약간의 믿음은 가지고 있어서 이제 청년이 지나고 사춘기가 지나고 이제 결혼 생활하면서 이제 자녀가 태어날 때 그때 하나님께 첫 기도를 했습니다.
<laughs> 예, 예. 어,
내가 사랑할 수 있고 내가 귀여워할 수 있는 자녀를 순산하게 해달라고.
예,
음,
그러면 다시 하나님, 그때 교회를 하나님이라 안 하고 교회를 멀리 떠난 있었지만 다시 돌아가겠다고,
예, 예.
아, 예,
하나님을 찾겠다고 그렇게 기도했는데 그 기도가 들어주셨는지 순산이 무사히 순산되고 정말로
음.
어.
귀엽고 좋은 <laughs> 딸들을
<laughs> 알 둘이씩, 예,
<laughs> 아, 어, 예,
순산하고. 근데 교회도 제가 참 믿음 생활, 제가 원래는 정말로 이기주의 사람이었는데
어,
어떻게 좋은 길을 택해 주셔가지고 믿음 생활을 계속 할 수 있겠고,
예,
어,
예, 저는 어릴 때 그 교회를 약간 안 좋게 생각했는데 워낙
예, 예,
예, 음,
가난하다 보니까 먹을 것이 없는데 어떻게 일용할 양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그렇게 기도가 나오는지 저는
예,
네네네, 예,
그걸 보고 많이 하나님이 어딨냐고, 있으면은
예, 예,
예,
먹을 것을 똑같이 나눠주고
음,
예,
감사하게 해야지 왜 굶어가면서 감사를 해야 되냐고 그렇게 많이 원망도 많이 했습니다.
음,
그 뒤로부터 교회를 떠났다가 다시 성인이 되면서 다시 교회를 찾게 되었습니다.
예,
네. <laughs> 아, 이렇게 신앙생활을 그렇게 하나님 붙들어 주신 것 같네요.
예, 계기가
네네네. 예,
예, 예, 예.
만들어졌어요.
예. 지금 여기 자연이다 보니까 그래 또 옆에 도로라서 차도 지나가고 이러면 좀 시끄러워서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그럼 자녀는 두 분이시면은, 그러니까 따님 두 분이시고요.
예, 딸 둘.
아, 아,
다 출가는,
예, 큰애는 벌써 출가해갖고 손자, 손녀를 낳아줬고,
예, 예. 아, 네네네.
아, <laughs>
예, 둘째는 아직 안 간다 하니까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laughs> 네네네네네네.
같이 있습니다. 그래서 서울에, 예,
예,
예.
아내하고 같이 있어요.
예, 예. 아, 그럼 만약에 이제 사모님 내려오시면 따님은 혼자서 생활하셔야 되겠네요.
예. 예, 혼자 있겠다고 그래요.
음.
아, 뭐, 그 혼자 있어 봐야지 이제 그리워서, 신랑도 짝도 찾고 이러지. 너무 부모님만 사니까 <laughs> 아쉬운 게 없으신가 봐요.
<laughs>
<laughs> 어, 예,
혼자 벌어가 혼자 쓰니까 편안한가 봐요.
예.
예.
예,
그게 또 사회적인 현상이고, 또 근데 또 그런 분들도 자기 짝을 만나면은 또 결혼을 하고, 그러니까 이제 옛날처럼 부모 마음대로 안 되더라고요.
예, 네. 음.
네.
<laughs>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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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을 함부로 못 하겠어요. 가라고 소리를 못 하겠어요. <laughs>
그래도 가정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만드신 섭리이기 때문에 뭐 할 수 있는 거는 우리가 기도하고 그래도 가정을 이룰 수 있도록 기도하는 것밖에는.
저는 결혼을 못 해가지고 조금 이래 있는 차에 명성교회에서 제1회 합동 결혼식을 했어요.
음.
아, 아, 예,
아, <laughs> 진짜 뜻깊네.
그때 기억은 아직도 남아있고 추억으로 남아있고
예. 일회 같으면
예, 예,
참 잘했다고
대단하네요.
예, 예.
예.
생각합니다. 그때 같이 9쌍이 결혼을 했는데 그 추억은 아직까지 계속 가지고 있고,
어,
네.
예.
또 교회 입장에서도 첫 해니까, 맞아요.
그러면 뭐, 계속 그분들하고도 좀 만나고 하세요?
지금은 만날 수가 없지만은 한동안은 연락을 하고 참
예, 연락은 하시고.
예,
예,
좋겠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시구나. 어, 그때부터 계속 하셨으면 진짜 교회에서도 꾸준히 많은 이런 노력들 하셨다, 그죠?
계속, 지금 얼마 전까지만 해도 거기 한국은 갔거든요.
예, 예,
예. 그렇구나. 거기는 명성교회 요즘 이 코로나 때문에 어떻게 교회 모임을 예배는
예배는 정상적으로 지금 다 이제 지난주부터 완전히
네, 드리고 있고요. 아, 예, 예.
예,
개방하고 이제 타 교인만, 바코드만 받을 수 있는 교인만 다 출입할 수 있는.
아, 예. 그런 시스템들이 있으니까, 예, 예, 예.
다, 예.
저희들은,
성가대도 정상적으로 다 마스크 벗고 다 하고.
네, 네, 예, 예.
예.
그렇구나. 집사님이 저희 교회에 오셔가지고, 뭐, 집집마다 다니면서, 뭐, 등도 달아주시고, 뭐, 또 지붕도, 날아간 <laughs> 지붕도 또 덮어주시고, 뭐, 여러, 대문, 뭐, 문짝, 뭐, 이런 것도 고쳐주시고, 너,
성종희 장로님 집에 다은이 근데 방또.
저기, 저희 장로님 집에, 우리 옆집에, <laughs> 거기, 학생 방도 새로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아, 이래 너무 다양한 일을 해주시는데, 무보수로 하셔가지고 좀 마음이 쓰여요, 저희도 항상.
예,
예.
제가 직업을 가지면 더 이상 해줄 수가 없기 때문에 한 가정에 한 번씩만은 조금이라도 봉사를 해주고 싶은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자, 만약에 계속 하지는 못하더라도 한 번쯤은
네. 네. 네.
도움을 조금이라도 줬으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제일 혜택 받는 사람은 바로 우리 목사님이에요. 우리 교회 일에 <laughs> 대부분을 목사님이 이때까지 하셨는데, 우리가 또 항상 기도가 하나님 좀 같이 할 수 있는 분 좀 보내주세요. 이런 기도였는데, 하나님이 응답을 <laughs> 해주신 것 같은데 좀 힘들게 해서 너무 죄송한 마음이 항상 있어요. <laughs> 네.
그 부분에 대해서도 많은 고민을 해요.
네.
이제 집사님이 계셔서 이제 혼자 할 수 없던 일들을 이제 할 수 있게 돼 너무나 또 기쁜 점이 되지만은 또 그런 너무 많은 부분을 또 집사님 때문에 의지하는 게 또 신뢰가 되지 않을까라는 고민 속에서 그래도 이제 또 조금씩은 내가 해야 된다는 또 생각들, 그거를 같이 가질 수 있는 것 같아요.
예, 저는 그동안 신앙생활을 하면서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하나님 앞에 무엇인가 일을 해야 되는데 주님의 자녀로서 내 뭔가 하나라도 작은 거라도 보답을 해야 되는데 그저 교회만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성도가 되지 않을까, 그런 자책감을 많이 가지고 있었어요.
네네네.
그래서
근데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지만은 집사님 같이 그렇게, 아, 내가 좀 뭔가를 도움 줘야 되겠다, 그리고 또 봉사해야 되겠다 하는 분들이, 솔직히 뭐 이제 사람이 살아보니까 좀 시간 쫓기다 보니까 이게 쉽지가 않거든요. 참 그것도 하나의 귀한 마음이신 것 같아요. 네. <laughs>
제가 주위에 같은 원래 남성교회 원래 하면서 이렇게 보면은 참 은혜 받는 사람이 많이 받는데 봉사하고 난 뒤에 그 은혜가 너무나 크다는 걸 저거 많이 겪고 많이 보고 이랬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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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네.
때문에 은혜를 봉사를 하면서 정말 참 교인이 되구나, 그걸
네.
네, 예, 예.
많이 느꼈어요.
저희, 맞아요. 저희 교회에, 집사님도 그러시지만은, 이제, 대전 영락교회나 이런 데 선교에서 저희 교회 지붕도 이렇게 해주시고 봉사를 하셨거든요. 그때 보니까 많은 분들이 자원해서 이렇게 와가지고 봉사해주고, 그리고 보니까 그러면서도 인사 안 쓰시고 이렇게 웃으면서 하시는 걸 봤거든요. 그리고 또 온누리교회 청년들이 와가지고 또, 우리 지역 이렇게, 고아원에 가서 여름 성경학교도 해주고 또 우리 문화 행사하는데 도와주고 이랬는데 그 청년들은 휴가까지 내가지고 여름에 자기 여름에 휴가 갈 수 있는데 그 휴가를 내서 내려와서 같이 활동하는 거 보고 아 진짜 이렇게 자기가 헌신해서 그런 사람 진짜 헌신이잖아요, 그죠?
예,
자기 거를 포기하고 왔으니까 그런 거 보고 참 은혜를 받았는데 집사님도 참 대단하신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목사이기 때문에 성경은 이제 그런 일을 보고 그렇게 얘기를 해요. 사람들이 알아주지 않기 때문에, 그러니까 사람들이 모르기 때문에라고 이야기하지만은 성경에는 분명히 얘기하는 게 하나님께서 아신다는 거. 예, 그게 중요한 것 같아요.
맞아요.
집사님이 그렇게 섬기시는 분, 섬기는 모습이나 그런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알고 계시고, 또 하나님께서는 셈이 정확하기 때문에 또 그 부분을 기억하시는 것만큼 좋은 것으로, 우리 성경에는 이제 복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지만은 그 좋은 것으로 다시 또 하나님께서 보답해 주신다는, 그러니까 이제 사람을 보고 하는 것보다는 그 하나님을 보고 계속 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laughs> 네.
저도 늘 생각하는 게 교회 일이라면은 아니 예수님 하나님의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는 일이라면은 작은 거 하나라도 정성껏 하고 싶고 또 몰래 하고 싶습니다.
예. 예. <laughs>
네.
왜냐하면은 늘 설교 말씀에 이때까지 들은 말씀에 절대 남한테 드러내지 말고 절대 사람한테 칭찬받지 말고
예. 예.
<laughs>
상금은 하나님께 받아야 제대로 이제 사람한테 칭찬 한마디가 그거는 지나가면 다 잊어지지만 하늘나라의 보물을 쌓으려고 저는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
사람들도 칭찬하고 하나님도 칭찬하실 거예요. <laughs> 네, 네.
겸손이라고 하는 것은요, 보면은 많은 칭찬을 받을 사람들이 자기 칭찬받는 거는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칭찬받을 것이 많은 사람은 그 칭찬이 부담스럽고, 그러나 칭찬받을 게 적은 사람들이 그 칭찬에 대해서 생색을 하고 싶은 거예요.
네.
집사님 같은 마음도 칭찬받을 것이 많기 때문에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이고, 또 연약한 분은 또 그 칭찬받을 적기 때문에 칭찬받고 싶어 하는 마음들을 갖고 있는 어린 마음도 우리는 또 이해를 해야 돼요. 이게 많은 부분들에 대해서 고려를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이, 이제 저희 교회는 함께 같이 살아가기 위해서는 이제 집사님 좀 믿음 좋으신 분도 함께하고, 또 우리 또 믿음이 좀 작으신 분들도 같이 가야 되고, 예, 그런 거에 대한 고민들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예, 저도 우리 집사님이 함께하고 같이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저도 그래요. <laughs> 저도 그렇습니다.
<laughs> 아, 예.
그러면 이제, 우리 집사님 마지막으로 이제 가족분들한테 영상 편지를 <laughs> 한번 쓰셨으면 조금 더 큰 소리로, 예, 지금 주변에 시끄러워서 잠깐만요.
네.
차 지나갈게요. 예, 예, 예.
여보, 참 미안하고, <clears throat> 아, 목이 메이네.
아유.
<laughs> 참 미안하고 고맙네.
<laughs>
<clears throat> 오랫동안 함께 해주고 나를 많이 사랑하고 좋아한 부분, 또한 30년간 또한 사고 없이 이렇게 잘 지내게 해주고 뒷바라지는 거 고맙고, 또 이전에 직업을 여러 가지로 가지면서 어려웠던 점, 그 많은 세월 잘 감당해주고 또 늘 웃어줘서 고마워. 그런데 뜻하지 않게 내가 또 시골 간다고 하니까 그것까지 승낙해주고 내 뜻을 전적으로 신뢰하며 또 믿어준 거 너무나 고맙고, 또 한 가지 더 고마운 것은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게 해주니 그것보다 더 고마운 건 없고, 하여튼 정말 정말 사랑하고 고마워. 근데 이제 남은 여생 우리 다른 거 바라지 말고 끝까지 믿음 생활 잘 하면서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부끄럽지 않는 하나님의 자녀 되었으면 해. 그리고 앞으로 삶을 당신을 위해서 뭐 시골 생활이 어떨런지는 몰라도 최선을 다해서 편안한 삶을 누릴 수 있도록 잘 준비할게. 여보, 그동안 고맙고 감사해. 사랑해.
아. <laughs> 오늘 이렇게 자연에 나와서 이렇게 차 한잔 하면서 우리 집사님과 얘기를 나눴습니다. 좋아요. <laughs>
구독!